예, 헤스트라다무스로서 올여름 이천이십오 년 여름 대구의 최고 기온은 빠밤!
예.
몇 도? <laughs>
그러니까 이게 계절 전망할 때는 몇 도, 언제 이런 얘기는 잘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나타날 수 있는 가, 가능성, 포텐셜 이걸 얘기를 하는 건데 언론에서 이렇게 많이 뽑은 것 같습니다.
예. 음. 예.
근데 생각해 보면 요즘은 어, 삼십팔 도가 넘을 때 초고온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초고온이 일상화되었기 때문에 막 이거 이상은 갈 거다는 얘기는 뭐 쉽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이고. <laughs> 예.
올해도 보면은 여름이 많이 덥고 늦더위가 이어질 것 같은데, 실은 제가 작년 여름 더위 전망할 때 가을 태풍이 매우 심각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틀렸거든요.
아,
음.
어, 그, 예, 틀렸거든요.
틀리기도 하시는군요.
그래서 제가 틀린 게 예, 다행이라고 생각하지 말라.
어, 말라?
예, 그건 왜냐하면 티베트 고기압이 시월 달이 되어도 안 물러간다는 건 하나의
음.
아, 더위가
어, 근거다.
예.
예, 가을은 이제 폭염 아니면 폭우, 둘 중에 양자택일의 시대가 되었다.
길어진다는 얘기. 아, 정말
이렇게.
뭔가
교수님 예언이 틀리면 좋은 건가 했는데 틀렸는데 또 첩첩산중이에요.
음.
그 우리가 이 티베트 고기압과 싸워야 된다라는 거죠. 뭔지 모르지만. <laughs>